Rufus boy, let me love boy, what you know. Rufus boy, let me love boy, what you know. Rufus boy, let me love.
아이가 영어에 대한 이런 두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가서 외국인 선생님들이랑 또 친구들이랑 이렇게 많은 활동, activity나 영어 이런 스터디를 통해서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외국 여행 간 적이 있었는데요. 아이가 외국인 두려워하지 않고 막 가서 질문해주고 저희 대신 가서 이렇게 물어봐주고 그런 두려움이 없어졌다는 게 참 큰 것 같습니다. 아, 네. CIA 캠프는 오랜 그런 역사를 가진 그런 영어 캠프를 알고 있어요. 다양한 많은 영어 캠프가 있지만 CIA 같은 경우는 강사진도 선별해서 좋은 강사 선생님들로 모셔주셔가지고 아이도 강사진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고요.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그런 위험, 안전 이런 문제들도 철저하게 잘 관리되고 있어서 안심하고 보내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그 관리해 주시는 팀장님이 수시로 하루에 한 10통 가까이 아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고 사진도 찍어주고 안전할 수 있다는 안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연락들을 매일 카톡으로 주셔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안전하게 지내고 있다는 것들을 안심시켜주는 그런 시스템이 참 좋습니다. 음식도 사실 걱정을 했는데 아이가 이제 현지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한국 음식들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다양하게 이제 아이들이 꼭 외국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들을 수시로 먹을 수 있으니까 특별히 어려움 없이 음식도 잘 먹고 건강하게 살도 쪄서 이렇게 와서 참 좋습니다.
아, 네. 일단은 먼저 저희 아이 의견 먼저 들었는데요. 아이가 다 돌아오자마자 다시 겨울에도 꼭 가고 싶다고 먼저 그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아이 의견 수렴했고요. 또 저도 가장 그 안전이나 또 뭐 체계적인 관리 그런 걸 먼저 우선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그것만 믿고 거의 한 90% 이상 그것만 믿고 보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다시 참여를 하게 되는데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가 너무나 좋아했다는 이 캠프 자체를 너무 원해서 그것 때문에 일단은 참여를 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이 CIA 그 캠프 자체가 굉장히 아이들한테 이렇게 체계적이고 또 안전하게 그런 캠프 프로그램 자체가 마음에 들어서 다시 재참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10% 할인된다는 <laughs> 말에 참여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그 큰애뿐만 아니라 저희 둘째까지 같이 이렇게 참여를 시키게 됐어요. CIA 파이팅입니다.
저는 네 번째 보내고 있는데요. 관리가 너무 잘 되고 매일매일 아이의 상태를 전화로도 매일 확인할 수 있고, 아니 사진으로도 매일매일 볼 수 있어서 저희가 안심되고 그래서 매일 계속 보내게 됐어요.
애가 외동딸인데 혼자 커가지고 자기밖에 모를 줄 알았는데 캠프 갔다 오고 나서 친구도 많이 사귀고 성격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공부보다는 이제 친구들 만나고 재밌게 놀고 그런 걸 바랬는데 이 캠프가 그게 딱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또 보내게 됐습니다.